건설노동자 기만하는 진병준을 탄핵한다!
건설노동자 기만하는 진병준을 탄핵한다! 탄핵한다! 탄핵한다!
결의하셨습니다. 이 자리 좌석에 앉아 계신 우리 간부님들 동요되지 않습니다. 결의되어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더 이상 진병준 세력에 모함당하지 않겠습니다. 강간범 김창학을 감싸주는 진병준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저희들 함께 싸워 나갑시다! 투쟁! 투쟁! 투쟁!
우리는 한국노총 전국건설산업노동조합 조합원으로서 우리의 의무를 행했음에 당당히 권리를 찾겠습니다. 여기엔 수많은 언론, 변호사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도 잘못하면 구속이 되는 나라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권리를 찾을 것입니다. 투쟁과 법이 살아있음을 보여줄 것입니다. 전국건설산업 노동조합의 이름으로 저질러지고 있는 만행을 한국노총 동지들께 고하고 노동자를 무시하고 불법을 자행하는 자들을 처벌받을 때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본인들 탐욕에 눈이 멀어서 현장에 있어야 할 노동자들을 선동하여 연맹에 우리 노동자들이 쫓아가서 연맹을 습격한다고 합니다. 동지 여러분, 물론 이 내용을 어느 정도는 직감들 하시고 문자를 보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남들이 해주지 않습니다. 현장 투쟁 또한 그러했고, 연합과 투쟁, 민주화 투쟁, 사용자와 투쟁, 또 대정부 투쟁에서도 본부조합이 한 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이 모두 하나하나 힘을 합쳐서 눈물 머금고 뼈 아파가면서 그렇게 투쟁해서 우리 건산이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누가 했습니까? 우리가 했습니다. 진병준은 위원장 자격이 없습니다. 진병준은 노동자들을, 조합원들을 분열시켰고 대다수의 조합원들이 하는 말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4년 동안 현장에서 그렇게 힘들게 해주고 그렇게 노력하고 그렇게 희생했는데 단 한 번도 오지 않은 사람이 어떤 자격으로 우리의 목을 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노동조합법에 우리 대의원은 조합원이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에서 직접 선출을 하도록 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규약에 대의원을 직접 조합원이 직접 투표를 못하고 간접적으로 뽑는 방식을 규정했다면 그건 노동조합법에 위반되는 것입니다. 위원장이 권한으로 그걸 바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한국노총 총연맹 홈페이지에 가보십시오. 모든 것이 투명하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돈을 어떻게 썼고 규약이 뭐고 모든 조합원이 알 수 있도록, 그리고 모든 조합원이 의견을 낼 수 있도록 자유 게시판이 언제든지 열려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가보십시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런 노조는 저는 처음입니다. 그런데 이런 노조를 이런 막무가내식으로 운영하는 노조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그동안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던 겁니다.
한국노총 전국 건설산업노동조합 전국에 계신 우리 조합원님을 대표하여 질의드리겠습니다. 현장분과 서경지부 유호일 지부장님 6월 29일 긴급 제명되셨습니다. 진병준에 의해서 합법입니까?
위법입니다.
그러면 법적인 논의를 진행했을 때 무효입니까?
당연히 무효입니다.
알겠습니다. 동일 6월 29일 서부지부 윤두영 지부장님 긴급 제명 합법입니까?
위법입니다.
그러면 법적인 절차로 무효입니까?
무효입니다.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건설기계분과 이몽순 본부장님 7월 3일 긴급 제명되셨습니다. 합법입니까?
위법이고 범죄 행위입니다.
조합원님들 다 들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동지를 믿고 우리는 투쟁해야 됩니다. 위기가 곧 기회라고 했습니다. 한국노총 전국에 계신 우리 조합원님들 투쟁해서 우리 현장 바꿔나가고 본조 조합 임원들 싹 바꿔서 우리들의 살맛나는 세상, 살맛나는 현장을 만듭시다. 투쟁! 투쟁! 전국에 계신 조합원 여러분, 간부 여러분, 함께합시다. 투쟁! 투쟁! 건설노동자 기만하는 진병준을 탄핵한다! 건설노동자 기만하는 진병준을 탄핵한다! 탄핵한다! 탄핵한다!
썩은 부위 도려냅시다. 진짜 노동자를 위한, 노동자가 주인인 노동조합을 위해.
건설노동자 기만하는 진병준을 탄핵한다.
탄핵한다! 탄핵한다! 탄핵한다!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건설노동자 기만하는 진병준을 탄핵한다! 탄핵한다! 탄핵한다!
강간범 김창학을 감싸주는 진병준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강간범 김창학을 감싸주는 진병준은 사퇴하라!
강간범 김창학을 감싸주는 진병준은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진병준을 탄핵한다! 탄핵한다! 탄핵한다!
사퇴하라! 사퇴하라!
탄핵한다! 탄핵한다!
탄핵한다!
건설노동자 기만하는 진병준을 탄핵한다! 진병준을 탄핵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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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노동자 기만하는 진병준을 탄핵한다!